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벌써 5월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부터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요. 머리가 제가 지금 엄청 길었거든요. 태어나서 이렇게까지 머리가 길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머리 긴 사람들이 살짝 되게 투명하고 청초한 느낌의 메이크업, 색조가 많이 안 들어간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뭔가 그 투명한 느낌이 있어요. 유튜버분들도 많이 하는 그런 느낌을 한번 메이크업으로 담아보고 싶어가지고 사실 좀 요즘 투명한 메이크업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애용하는 제품들이 6월 1일부터 6월 7일까지 진행되는 올리브영 세일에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오늘은 스킨케어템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또 색조편은 따로 보여드리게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건조하니까 첫 번째 아이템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클리어 패드. 제가 이거는 워낙 많이 광고를 했었고 추천도 하고 이벤트도 했던 제품이라 여러분 아시죠? 근데 이것도 이번에 올영 세일에 들어간대요. 일단 사용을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이게 좀 총 7겹 7중소 솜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겹겹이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갈라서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진짜 잘 찢어지거든요. 저는 이 빈틈들이 너무 싫단 말이에요. 패드팩을 하면. 근데 얘는 워낙 잘 찢어지니까 이렇게 찢어가지고 빈틈에 다 덧붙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아니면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요. 이렇게. 아, 시원해. 그리고 나머지 한 장은 반을 갈라가지고 코에다가 이렇게 늘려서 붙여주고 또 나머지 반은 이마에 이렇게 붙여주고 저는 패드팩을 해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시원하고 하도 많이 말씀드려서 이 성분을 외워버렸어. 적양파 추출물. 이게 흔적 케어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된대요. 저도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라인이에요. 저도 흔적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얘가 잘 보면 이렇게 남아도는 에센스는 없는데 이걸 꾹 눌러보잖아요? 얘를 이렇게 꾹 눌러보면 에센스가 그득해요. 근데 왜 이렇게 남아도는 에센스가 없지? 라고 하시는 분은 얘가 이미 충분히 에센스를 다 먹고 있어가지고 남아도는 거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저 이거 사용하면서 한 번도 말랐던 적이 없어요. 한 지금 3통째 쓰고 있는데 그리고 이게 패드가 솜사탕 패드라고 불린대요. 무표백, 무형광이어가지고 이 패드는 진짜 자극 없이 진짜 부드럽거든요. 부들부들해요. 이거 구매하시면 요즘에 7매 증정 파우치가 따로 나간대요. 그래서 7매가 담겨있는 파우치인데 그거는 여행 갈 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다가오는 여름에 우리가 열감 내려줄 때 패드팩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리고 얘가 진짜 크기가 커요. 제 볼따구 하나 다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저는 이걸로 조금 열감을 내려놓는 중에 렌즈를 껴줄게요.
렌즈가 진짜 많아가지고 렌즈도 굉장히 심플하지만 안 끼면 또 안 되는 초코 렌즈를 껴주겠습니다. 오늘 렌즈의 세계에 빠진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제가. 그래서 뭔가 이런 초코 렌즈는 재미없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 예쁜 초코 렌즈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롱폼으로도 초코 렌즈 추천 이런 거 해볼까? 이런 렌즈. 예쁘다. 이게 진짜 안 끼고 끼고가 커. 살짝 닦아내면서 열감을 내려줍니다. 시원해. 제가 여러분 최근에 영상에 제 얼굴이 좀 칙칙해 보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막 비타민 제품 파고 있다 했는데 이번에 올영 세일에도 이 제품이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코스알엑스 더 비타민C 23 세럼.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요. 비타민C 세럼으로. 그래서 저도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데 얘가 유명한 이유가 고함량이고 이제 효과가 좋다. 피부 톤 개선 이런 데 효과가 좋다 해서 피부에 떨어뜨린 다음에 롤링을 해서 이렇게 발라주는데 전 처음에 이거 쓸 때 살짝 겁먹었거든요. 고함량이라고 하니까 너무 자극적이면 어떡하지? 좀 피부 바로 올라오는 거 아니야, 붉게? 제가 예전에 이런 비타민 제품을 사용해보고 피부가 바르면서 엄청 뜨거워지고 붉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트라우마? 안 좋은 경험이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일주일 넘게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그런 반응이 없고 이렇게 문질러도 뜨거워지지도 않고 자극적이지 않게 흡수가 돼가지고 요즘 잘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이런 비타민C 성분이 좀 자극적이라는 그런 약간 편견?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최소화하시려고 좀 시너지 효과가 좋은 성분들을 배합해서 만든 세럼이라고 합니다. 여름에 좀 칙칙해진 느낌이어가지고 요즘 잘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런 제품은 이제 효과가 바로바로 안 나오면은 더 이상 쓰기 싫어진단 말이죠. 얘는 4주 만에 기미, 잡티, brightening 효과가 입증된 제품이어가지고 저도 요즘 믿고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괜히 이런 제품 써주면 되게 피부톤이 올라간 것 같거든요. 진짜 올라갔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또 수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좋은 성분을 써줬으니까 촉촉하게 마무리하는 걸 저는 좋아하는데 제 최애 올리브영 수분크림이 나옵니다. 얘도 역시 올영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인데 아시죠 이거? 제가 진짜 영상에서 많이 말했는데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 기획 세트. 이렇게 또 올영에서 할인할 때 이렇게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는 제 최애 수분크림인데요. 쓰던 거를 이렇게 다 써가지고 여러분 이거를 다 쓰고 이 기획 세트로 들어가 있던 이 조그만 게 있어요. 얘도 은근 용량이 꽤 많아요. 30ml나 돼요. 여행 갈 계획도 없으니 얘를 이렇게 써보면 이런 계면 활성제? 그런 거 없이 되게 저자극적으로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수분크림인데 지금 보이시죠? 지금 바르고 있는 거거든요? 엄청 촉촉하게 발려요. 엄청 촉촉해서 바르자마자 이렇게 수분 물방울이 생겨. 그리고 이게 딱 바르면 수분이 날아가는 그런 가벼운 선크림이 아니라 보습감이 살짝 들면서 피부는 촉촉해지고 그래서 제가 사랑합니다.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좋은 화잘먹 수분크림으로도 유명한 제품이래요. 판테놀 성분과 히알루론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촉촉함 유지력도 좋고 속건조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사용하셨으면 좋겠는 그런 올영 수분크림입니다. 꼭 쟁이세요, 세일할 때.
세일가가 어마어마하던데 추천! 그리고 요즘에 쓰는 선 스틱 하나 보여드릴까요? 케어존 라이트 핏 벨벳 선 스틱. 이거 저 다른 유튜버분이 광고하시는 거 봤는데 왕 커가지고 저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너무 커요, 이거. 왕 크니까 왕 좋다 이런 거예요. 목이나 팔 이런 데 많이 발라주거든요? 오늘은 얼굴에도 사용할게요. 이거. 이 정도로 발라주면 얘가 끈덕이지 않아서 좋았어요. 벨벳 선 스틱이잖아. 되게 촉촉하나요? 약간 겉보 속촉 이런 느낌이에요. 눈가에도 발라줍니다. 이렇게 밀면서 바르면 되니까 선 스틱이 은근 편하더라고요. 저는 특히 목에 바를 때 너무 편했어요. 옷에 묻을까봐 걱정 안 해도 되고 이제 여름에 반팔 입고 다니면 팔도 꼭 발라줘야 돼요. 팔이 진짜 잘 타고 목 뒤에도 발라줘야 돼요. 목 뒤에 선크림 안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이상하답니다. 목 뒤에 떼낀 사람 같답니다. 얘가 피지랑 모공, 요철을 잡아주는 그런 프라이머 기능도 있어가지고 프라이머 대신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얼굴에도 이렇게 뽀송뽀송. 너무 많이 이렇게 빼놓고 쓰면은 얘가 뭉개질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이렇게 딱 열어서 사용을 하면 딱 좋더라고요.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여행 가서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름 휴가 많이 가시니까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그런 제품이어서 민감한 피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선 케어 제품입니다. 든든히 스킨케어 해줬으니까 메이크업 하겠습니다. 오늘 제 최애 베이스 나옵니다. 클리오 킬커버 메쉬 글로우 쿠션. 투명하고 청초한 메이크업에 살짝 글로우가 들어간 베이스가 좋거든요. 근데 2000 나 마이너스 손이야? 아씨 왜 이래? 이거 깨졌어. 이거 쿠션 깨졌어요. 나 너무 들고 다녀서 깨졌어요. 제가 2023년에 진짜 잘 쓴 쿠션이거든요. 아, 이거 새로 사야겠다. 제가 쇼츠 보면은 거의 무조건 이거 쓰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거 썼을 때는 진짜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그냥 글로우한데 아, 뭔가 매력이 엄청 있진 않다 했는데 적당한 커버력과 글로우함이 괜찮은 쿠션 같아서 쓸수록 괜찮은 거예요. 처음에 이거 제가 별로라고 했었는데 제가 너무 잘 들고 다니니까 친구들이 이거 너 별로라고 하지 않았어? 했는데 쓰니까 좋다고 제가 막 다시 설득했거든요. 너무 좋아가지고. 적당한 글로우를 주는 게 너무 예뻐. 오! 지속력을 위해 파우더를 조금 해줍시다. 피부 표현 장난 아니죠, 지금. 쫀쫀하게 해놔가지고 완전 장난이 아니에요. 눈썹은 제가 요즘 항상 하듯이 자연스럽게 채워주면서 모양만 잡을게요. 앞머리가 애매한 길이어서 그루프로 말기도 애매하고 핀으로 찝으면 또 안 예쁘게 자리를 잡아서 살짝 치워놓고 눈썹을 맨날 그립니다.
오늘은 색조를 많이 안 넣을 거란 말이에요, 섀도우에도. 그럴 때 제가 잘 사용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리퀴드 아이섀도우인데요. 제가 이 두 가지 브랜드 리퀴드 아이섀도우를 굉장히 좋아해서 오늘 두 개를 믹스해서 사용을 해볼 거예요. 먼저 베이스로는 자빈드 서울 윙크 아이쉐이드 프라이머 075 뉴트럴 모브, 물탄 모브 컬러여서 베이스로 써주면 좋아요. 이거 제가 출근할 때 진짜 많이 썼던 건데 이렇게 그냥 쓱쓱 발라주면 되거든요. 한 섀도우 하는데 3초밖에 안 걸려요. 이거를 깔아놓고 그냥 우리 일반 쓰는 파우더 타입 섀도우 깔아줘도 지속력을 높여줘요. 프라이머여가지고 끼임도 덜하고 제가 쌍꺼풀이 조금 높게 만들었잖아요, 제가. 그래서 끼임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이거 쓰면 끼임이 없어요. 얘는 쓸 때마다 물어보시는 컬러인데 3CE liquid primer 아이섀도우 핑크 그라운드. 이거 진짜 예쁜 색이에요. 이렇게 핑크 코랄 느낌? 얘를 안쪽에 살짝 발라줘서 생기를 줄게요. 언더에 발라줘도 참 예쁘답니다. 이 리퀴드 섀도우 맛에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 없어요. 너무 빠른 시간에 고효율적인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리고 곰 섀도우는 이만큼만 할 거고 아이라인 그려줄 거예요. 젤로만 그릴 건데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 뮤트 브라운. 살짝 햇빛 도는 브라운 컬러. 라인을 정말 자연스럽게 끝에 이렇게 한 다음에 손가락으로 살짝 빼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줄 겁니다. 짱 자연스럽죠? 해주고 안 해주고의 차이는 있지만 너무 티나지 않게 마스카라로 최대한 쫑쫑쫑을 살리자. 애교살을 포기할 수 없는데 너무 애교살만 뿡뿡 보이면 자연스러운 느낌이 안 될 것 같아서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쿨 톤? 이게 진짜 거의 티가 잘 안 나는 살짝 핑크빛의 섀도우를 갖고 있어가지고 이렇게만 살짝 볼륨을 채워줘요. 글린트 밀키문 사용해가지고 언더에 한번 가줄게요. 이 밀키문 언더 애교살에 써도 진짜 예쁘거든요. 눈 앞머리도 살짝 마스카라 진짜 깔끔하게. 쉐딩은 또 완벽하게 잘 해줘야 되니까 쉐딩까지 연하게 들어가면 얼굴이 없으니까 코 쉐딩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블러셔도 쓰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딱 바로 이 피 블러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베이비 키스라는 컬러 사용을 할게요. 약간 누디한 컬러인데 자연스러운 베이지 코랄 느낌이어서 적당히 생기주기 좋을 것 같아요.
흰기가 많아요, 생각보다 컬러가. 혈색을 주기 좋은 것 같아요. 제형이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팡팡 들어가는 제형이. 근데 또 엄청 발색이 진한 컬러가 아니라 이런 거 양 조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예요. 제가 요즘 항상 글로시 립을 바른 것 같아서 오늘은 매트 립 바를 거예요. 근데 매트 립 바르기 전에 당연히 립 라인을 그려주고 갈 겁니다. 노베브 컨투어 포인트 듀얼 립 펜슬 브릭 베이지. 저 이 브릭 베이지 컬러를 제일 좋아해요. 먼저 저는 detailer로 라인을 잡아주고 살짝 내 입술 같은 진짜 베이지색이야. 이렇게 잡아주고 이번에 에스쁘아에서 신상 립 틴트 바같이 나왔는데 에스쁘아 노헤어 립스틱 이 네 가지 컬러가 봄봄하게 나왔더라고요. 인투 로즈. 제가 좋아하는 이런 핑크 로즈 컬러. 얘가 되게 미끄러지듯이 발리거든요. 실키한데 막 무겁거나 겉돌지 않은 제형이어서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쁜데 입술 컬러? 이 컬러도 난리더만요. 레드로메다. 이 컬러도 엄청 인기가 많던데 안쪽에 살짝 제가 딱 원했던 살짝 혈색만 주는 이런 립? 마음에 든다. 저는 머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제가 평소에 하던 거와 다른 분위기로 좀 더 클린하고 좀 청초하게 <laughs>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소개해드린 올영세일 스킨케어템도 세일 기간 동안 꼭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한 거 구매하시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안녕.